안녕하세요. 안테나라운지입니다. 30개가 넘는 제품을 비교 분석 후 5개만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핫팩 추천 top5를 준비했습니다. 추운 겨울철 핫팩은 필수 아이템입니다. 따뜻한 핫팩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전히 겨울에 인기가 많습니다. 좋은 물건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대신해 안테나라운지가 돈이 아깝지 않은 핫팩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핫팩 하나로 따뜻한 겨울을 즐기세요. 핫팩 구매 전 체크리스트. 핫팩은 철가루, 활성탄, 염화나트륨, 질석, 톱밥 등으로 이루어진 일회용 온열 제품입니다. 추울 때 핫팩을 흔들어 사용하면 바로 따뜻해집니다. 대용량 핫팩은 발열 시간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겨울 레저 스포츠나 캠핑 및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분말형 핫팩은 철가루와 산소가 만나 열을 발생시키는 산화 반응으로 발열합니다. 소금과 활성탄은 산화 반응을 촉진하는 촉매 역할을 하여 빠르게 열이 오르고 질석과 톱밥은 단열재 역할을 하여 열기를 분산하여 유지합니다. 지속시간 및 최신 제조. 핫팩은 추운 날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할 때 발열 시간이 오래 유지되는 대용량 제품을 사용하면 체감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핫팩은 제조 연도가 오래되면 발열 성능이 떨어지므로 꼭 최신 제조일을 확인하고 구매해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품질 및 안전성. 핫팩은 인체에 안전하고 터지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진 KC 및 FDA에서 인증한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핫팩 추천 top5. 핫앤핫 프리미엄 보온대 핫팩. KC FDA 인증. 최대 24시간 발열. 160g. 핫앤핫 프리미엄 보온대 핫팩은 한국 KC와 미국 FDA의 인증을 받은 고품질 온열 제품으로 최대 24시간 동안 발열이 오래 지속됩니다. 국방부 정군 보급품으로 선정되어 육군, 해군, 공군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핫팩입니다. 진공 방식의 배합 기술과 특허로 철분의 산화를 억제하고 공기 차단율이 높은 우수한 원단을 사용하여 성능을 유지합니다. 일본산 고급 부직포를 사용하여 피부에 닿아도 부드럽고 자동화 설비로 불량률을 최소화했습니다. 해피데이 포켓형 대용량 핫팩. KC FDA 인증. 최대 18시간 발열. 150g. 해피데이 포켓형 대용량 핫팩은 국내 KC와 미국 FDA의 인증을 받은 안전한 핫팩입니다. 최대 18시간 동안 발열이 지속되어 군대에 납품되고 있으며 고급 나일론 부직포를 사용하여 보풀이 적고 내용물이 새지 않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핫팩 공장에서 안정적으로 생산되며 이마트, 다이소, 올리브영 등 대형 유통업체에도 납품하고 있습니다. 손일병 군용 핫팩 KC 인증 최대 20시간 발열 180g 파우치 증정. 손일병 군용 핫팩은 KC 인증을 받은 고품질 핫팩으로 최대 20시간 동안 발열이 지속됩니다. 고급 나일론 부직포를 사용하고 사면을 실링으로 마감하여 내구성이 높아 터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사나이 온종일 화롯불 대용량 핫팩 KC 인증 최대 16시간 발열 140g. 진짜 사나이 대용량 핫팩은 장시간 사용해도 원료가 묻어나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품질 제품입니다. 원료의 황금 비율과 2만여 개의 나노 타공기법을 사용한 고급 부직포로 최대 16시간 동안 발열이 지속됩니다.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이 검증된 핫팩은 생산부터 검수까지 모두 국내에서 제작됩니다. 위니스트 포켓용 대형 충성 핫팩 KC 인증 최대 18시간 발열 150g. 위니스트 포켓용 대형 충성 핫팩은 군대복지단에 17년간 납품되어 장시간 사용해온 KC 인증 제품입니다. 독보적 원료 배합 기술로 최대 18시간 동안 따뜻함을 유지하고 고급 나일론 부직포를 사용하여 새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공장에서 자동화 공정을 통해 불량률을 최소화하고 고른 품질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돈이 아깝지 않은 핫팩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